태연 언니랑 제재 언니가 사랑으로 챙겨주는 거 봤어. 탱구님이랑 같이 셀카도 찍고 실컷 사랑받은 소감 어떤지 여기서 말해.
보자. 진짜 놀토에 두 번을 나가는데 <laughs> 사진이 나오네요. 나갈 때마다 너무 많이 말해서 제가 좀 부끄럽긴 한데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태연 선배님을 말로 많이 하진 않았어요. 전에 팬이라고. 근데 그냥 제 삶에 가까이 항상 계셨거든요. 왜냐면 제가 태연 선배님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항상 막 챙겨보고 막 그런 수줍게 좋아하는 팬이었는데 이렇게 뵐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이었고 또 같이 사진도 찍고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에 댓글도 남겨주셔가지고 진짜 제가 진짜 막 얼굴 빨개진 거예요. 그 보자마자 혼자 있었는데 뭐지 이거? 어떡해, 너무 부끄러워서 기분 너무 좋았고 진짜 약간 눈물 날 뻔했어요. 진짜로. 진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